아, 영종도, 아, 운서동에서 아, 분당동 가는 콜입니다. 요금은 팔만 원이고요. 아, 저 오산시청에서 아, 저 능평리 가는 콜입니다. 아, 요금은 칠만 원이네요. 어, 능원리에서 어, 문원동 가는 콜이에요. 네, 요금은 칠만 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남차 타는 남자입니다. 오늘 시월 이십구일 금요일이에요. 아, 오늘 날씨 아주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아, 어제도 기분 좋고 오늘 좀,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가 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해요. 예, 지금 시각 한 시 사십오 분이고요. 첫 콜 잡았습니다. 아, 지금 운서동, 아, 영종도, 아, 운서동에서 아, 분당동 가는 콜입니다. 요금은 팔만 원이고요. 아, 이게 두 시 반 예약이에요. 아까 서둘러서 빨리 버스 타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여기 같이 이게 세 콜인데 같이 잡은 기사님이 요 주변에 있어가지고 저 픽업하고 가신다고 감사하게도 <laughs> 그래서 차를 좀 얻어 타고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뭐 분당까지 또 금방 가죠. 에, 외곽으로 쭉 가면은 그리 오래 걸릴 것까지는 않습니다. 에, 이제는 항상 콜 타고서는 어, 도착지가 일단 아니까 아, 그 다음은 어떻게 움직일까 항상 이렇게 생각하면서 가야 되죠. 그러니까 오늘도 어, 대충 그냥 어디 갈 거는 정해져 있긴 하지만 그래도 가면서 오늘은 어디로 갈까, 아, 오늘은 또 어디 가지 맞을 것 같다. 아, <laughs> 이게 대리는 운빨이죠. 어, 자기 또 생각에 또 따라야 돼요. 또 자기 결정에 또 후회를 하면 안 되고. 어, 기사님 오셨네. <laughs> 예, 영종으로 넘어가서 분당으로 하겠습니다. 운행 끝냈습니다. 지금 세 시 삼십오 분이에요. 아, 뭐 바로 출발해서 아, 한 1시간 정도 운행 시간 걸린 것 같습니다. 아, 야탑으로 왔어요. 아, 분당구에서 어딜까 하고 걱정 반 기대 반 했는데 야탑입니다. 그나마 이건 중간 정도입니다. <laughs> 아, 그리고 끝났는데 또 젊은 고객이에요. 어, 접대 고객 같은데, 아, 팁으로 이만 원 받았어요. 아, 가만히 보면은 이 팁을 나오는 경향이 어, 중소기업 사장님들, 어, <laughs> 첫째 잘 나오고, 그리고 접대 콜일 경우 접대 받으시는 분이 나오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대기업 임원분들은 잘 안 줘요.
<laughs> 지금까지 보면 그렇더라고요. 아, 어제도 받고 오늘도 팁 받고 출발이 아주 상쾌합니다. 아, 이제는 어디로 갈까 또 고민을 했죠. 그래서 일단은 이매역에서 잠깐 있어 보고, 거기서 또 예약콜로 뭐 저쪽 곤지암이나 여주 또 재수 좋으면 또 걸릴 수가 있으니까 일단은 이매역에서 잠깐 한번 대기해 볼까 해요. 뭐 야탑역에서 갈아타면 되니까 일단은 이매역 가서 한번 콜을 한번 쫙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야타, 아, 이매역으로 가겠습니다. 네, 지금 곤지암에 왔습니다. 지금 네 시 삼십 분이에요. 아, 이매역에서 좀 있으려고 했는데, 아, 그냥 뭐 시간이 거기서 뭐 삥바리 타봤자 어, 좋은 콜 잡을 타이밍 놓칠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여기 와서 편하게 앉아 있다가 콜을 잡고 싶어서 그냥 와버렸습니다. <laughs> 아, 왔으니까 또 좋은 콜 하나 잡아야 될 텐데, 아, 근데 이쪽은 자주 오긴 하는데, 아, 원체 경쟁이 세서 참 그래요. 어, 그래도 또 오게 돼요. <laughs> 그래도 또 오게 돼요. <laughs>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laughs> 뭐 혹시나 하는 마음이지만, 어, 최선을 다해서 콜을 잡아야겠죠. 아, 뭐 팔, 구만 선에서 잡혔으면 좋겠습니다. 아, 십만 원 이상까지는 안 바라고 한 팔, 구만 원. 아, 그렇게만 잡아도 대성공일 것 같아요. 자, 뭐 편안하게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좋은 콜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콜 잡았습니다. 지금 시각 다섯 시 삼십오 분이에요. 아, 저 곤지암에서, 아, 오산 저 세마역 근처 가는 콜이에요. 아, 여기 좀 잡고 나니까 그렇게 썩 <laughs> 좋은 콜은 아니네요. <laughs> 그래도 뭐 빨리 움직이는 게 어, 나은 것 같습니다. 예, 바로, 아, 오산 세마역으로 가겠습니다. 운행 끝냈습니다. 지금 여덟 시 삼십 분이에요. 아, 저 대박입니다. <laughs> 거기서 한 삼십 분 정도 대기했고, 아, 나 밑으로 내려오는 그래서 차가 좀 덜 막힐 줄 알았어요. 야, 근데 운행 시간 아주 최고입니다. 아주 대박입니다. 아주 거의 두 시간 가까이 <laughs> 걸린 것 같아요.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이걸 왜 잡았나. 아, 그래서 참 이게 알아야지 다 모든 게 콜을 잡는 거예요. <laughs> 아, 일단 왔으니까. 자, 지금 세마역이에요. 세마역인데 어디로 갈까 고민을 했는데, 아, 그럼 지하철 타고 일단은 오산으로 가볼까 합니다. 아, 오산에서 오늘 어차피 여기까지 왔으니까는 그냥 또 칠, 팔만 원짜리 한번 노리는 방법뿐이 없을 것 같아요. 네, 오산 가서 좀 거리 좀 넓혀놓고, 거기도 뭐 금액이 좋은 거 뜰 수 있으니까는 거리 넓혀놓고 괜찮은 콜 잡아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오산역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네, 지금 오산시청 근처에 왔습니다. 아, 자, 아홉 시 십 분이에요. 야, 참 예전 같았으면 오산 내려오면은, 아, 무조건 큰 거, 어도 가끔 큰 게 뻥뻥 떠줘주고 그랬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별로 없어요. 솔직히 뭐 내려온 것도 약간 그냥 아예 모험 걸고 내려왔죠. 아유, 뜨는 확률은 좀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뭐 거리 넓혀놓고, 어, 택시로, 택시로 쏘골에서도 무조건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콜이 연계되는 게 중요하니까는, 아, 뭐 육, 칠만 원 정도 선에서 오면 택시도 웬만한 건 좀 쏴도 되지 않을까 좀 생각하고 있어요. 에, 좋은 콜 한번 잘 골라 보겠습니다. 아, 괜찮은 거 하나 떠주겠죠. 네, 콜 잡았습니다. 아, 이거 바로 떴네요. 지금 아홉 시 십사 분이에요. 아, 지금 원동에서, 아, 고동면 경유해서 배방읍 가는 콜입니다. 아, 요거는 팔만 원이에요. 아, 그래서 요것도 잘 잡았는지 못 잡았는지 약간 좀 아리까리 하기는 해요. 아, 그런데 저 바로 연계가 중요하고, 천안이 열두 시까지 풀려 있잖아요. 그래서 뭐 괜찮은 콜 분명히 뜰 것 같아요. 뭐 착지도 뭐 천안 아산역이면 뭐 그 나쁘진 않고, 아, 그 늦은 시간은 좀 불당동이 좋긴 한데 <laughs> 일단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팔만 원이면은 뭐, 아, 저 팔만 포인트라고 잘못 봤어요. 솔직히 십만 원이라서 대박이다 그랬는데 <laughs> 보니까 팔만 원이에요. 아, 팔만 원도 괜찮아요. 지금 내려가서 또 올라올 때 재수 좋으면 십만 원짜리 잡을 수가 있으니까는, 예, 대리는 한번 모험입니다. 어제처럼 또 한번 쫙쫙 한번 달려봐야죠. 예, 아산, 천안 아산역, 배방, 아, 배방인가요? 아, 천안 아산역으로 가겠습니다. 아, 예, 콜 취소했습니다. 아, 저 카카오로 치킨 데가 이름이 똑같아서 제가 거기냐고 물어봐서 갔거든요. 근데 또 그쪽이 아니에요. 그래서 또 같은 오산이라서 택시 타면 금방 갈 것 같아서, 예, 택시 타고 간다고 그랬는데 열 시가 가까워지니까 택시가 안 잡혀요. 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취소했습니다. 아, 이거 시간만 버렸어요. 아, 나 진짜, 와, 상황실에서도 좀 잘 좀 올려야지, 그거를. 아, 나 진짜. <laughs> 아, 자, 뭐 열 시 되니까, 아, 뭐 괜찮은 거, 뭐 근처에서 뜨겠죠. 예, 다시 좋은 콜 지켜보겠습니다. 예, 콜 잡았습니다. 아, 지금은 열 시 십삼 분이에요. 아, 저 오산시청에서, 아, 저 능평리 가는 콜입니다. 아, 요금은 칠만 원이네요. 아, 아까 원래 천안을 갔어야지 아주 제대로 오늘 맞아 떨어질 수가 있었는데, 아, 그 아쉽습니다. 아, 그, 그, 아무리 카카오, 카카오 콜인데, 그 제휴콜 비슷한 거라서, 뭐 사무실에서 아마 콜을 위치를 했을 거예요. 아, 그냥 또 택시가 안 잡히는 바람에, 아, 택시기사님들이 분명 제가 사거리에 있었는데 앞에 불 켜고 있었어요. 앞에서 막 손 흔들었는데, 아, 불을 그냥 끄더라고요. 아마 피크타임 되니까는 뭐 좋은 거 잡고 싶어서 뭐 그러셨겠지. 택시기사님들도 우리도 마찬가지지만요. 아, 그러니까 좀 얄밉더라고요. <laughs> 아, 하여튼 그래도 요거라도 다 잡았으니까 다행입니다. 아, 능평리인데 뭐 서현에서 뭐 아마 내려가는 버스가 아마 도착하면 있을 것 같아요. 거기서 도착해서 바로 서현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운행 시간도 뭐 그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진 않고요. 예. 아, 뭐 사오십 분, 사십오 분, 뭐 그 정도, 사오십 분, 네, 정도만 가는 걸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예, 능평리로 가겠습니다. 네, 운행 끝냈습니다. 지금 열한 시에요. 아, 금방 왔습니다. 막 운행 시간 짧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아, 금액 그럭저럭 아주 좋고 짧게 걸리는 거. 아, 아까 그 곤잠에서 올 때는 정말 대박이었습니다. <laughs> 거의 두 시간, 두, 거의가 아니고 딱 두 시간 걸린 것 같았거든요, 아까는. 아, 진짜 운행 시간 길면은 금액 좋아도 아무 소용 없어요. 물론 뭐 십오만 원 뭐 그 정도 준다면 야, 뭐 두 시간 뭐, 아, 그 정도 하겠지만, 이거 칠, 팔만 원 가지고 두 시간 운행하면은, 아, 좀 뒷골 땡기죠. <laughs> 예, 하여튼 무사히 능어, 저기 오포에 왔고요. 아, 근데 도착하자마자 바로 콜이 잡혔습니다. 아, 지금, 어, 능원리에서, 어, 문원동 가는 콜이에요. 예, 요금은 칠만 원입니다. 아, 또 운 좋게 요게 또 바로 또 딱 떠줬어요. <laughs> 이거 참 행운입니다, 행운. 예, 뭐, 뭐, 문원동까지 뭐 그렇게 오래 안 걸리겠죠. 예, 금방 가겠죠. 예, 저 거리가 떨어져서 저 택시 불렀고요. 택시로 한 뭐 십 분이면 갈 것 같습니다. 예, 바로, 예, 문원동으로 가겠습니다. 아, 오늘도 좀 잘 맞아줍니다. 어, 운행 끝냈습니다. 지금 열두 시 십오 분이에요. 아, 올 때는 아주 금방 왔는데, 야, 이 동네 지금 뭐 주차할 데 가지고 그냥 아파트 웬만한 거 비좁은 아파트 저리 가라네요. 거의 이십, 주차하느냐고 이십 분을 헤맨 것 같습니다. 아, 아, 출발할 때도 완전 구석인데, 어, 여기도 만만치 않습니다. 문원동에서 아주 제 아주 꼭대기 문원동이에요. 아, 이거 아까 저기는 킥보드가 있었는데 여기는 킥보드가 없네. 아, 일단 걸어 내려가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이제는 콜이 이제는 떨어졌죠. 음, 이제야말로 정말로, 어, 정말로 운빨로, 예, 운 좋게 떠주기를 좀 바라야 할 것 같아요. 아, 내려가면서, 아, 콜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이제 뭐 복귀 콜 쪽으로 봐야 되겠죠. 뭐 운 좋게 그냥 뭐 강남 쪽으로 가면 더 좋고, 어, 강남 가서 또 인천 가는 게 더 수월할 수가 있으니까는, 아, 일단은 괜찮은 콜 한번 쭉 한번 잘 한번 보겠습니다.
에, 지금 킥보드 타고 내려왔습니다. 아, 다행이어서 양재 가는 버스가 오백사십일 번이 일 분 후면 도착해요. 에, 양재 가는 때 시간이 좀 걸려도 양재 쪽으로 가는 게 아무래도 낫겠죠. 여기서 있어봤자 별 볼일 없을 것 같아요. 뭐 콜이 안 뜨라, 안 뜨라는 법은 없지만, 아, 그래도 복귀 콜을 생각하면은 빨리 강남 쪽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강남으로 빨리 이동하겠습니다. 예, 콜 잡았습니다. 지금 열두 시 사십오 분이에요. 아, 이제 버스 타고 오다가 잡혔어요. <laughs> 지금 역삼동에서 인천 송도동 가는 콜이에요. 아, 요금은 사만 사천 포인트네요. 거의 뭐 오만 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아, 제대로 걸렸어요. <laughs> 예, 송도로 무사하게 복귀합니다. 운행 끝냈습니다. 지금 한 시 사십 분이에요. 아주 무사하게 잘 도착했습니다. 아, 오늘 좀 그래도 깔끔하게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습니다. 어, 아까 곤지암에서, 아, 오산 세마역 가는 거 뭐 두 시간 걸렸죠. 그리고 또 대기 시간까지 합하면 거의 세 시간을 잡아먹었어요. 아, 그래서 야, 오늘 좀 느낌이 좀 안 좋다 그랬는데, 아, 좋은 콜들이 바로바로 붙어주는 바람에, 아, 좋은 결과가 좀 오늘 나왔습니다. 아, 다행이에요. 어, 마지막 콜도 뭐 이렇게 좀 그렇게 크게 바라지 않았는데, 아유, 삼만 오천짜리 정도만 타도 좋겠다 그랬는데, 어, 이게 거의 오만 오천 가까운 콜이죠. 어, 이게 천만 다행입니다. 아, 오다가 그냥 선바에게서 그냥 버스 타고 그냥 인천 올까 막 그 생각도 했었는데, 아, 어떤 복귀콜도 좋았어요. 그게 마지막 단계 지금 카카오 프리미어 콜이잖아요. 어, 프리미어 지금 구, 아, 참, 저 공지가 떴더라고요. 어, 카카오 프리미어 기사 모집한다고 공지가 떴더라고요. 요번 기회에 혹시 프리미어 저번에 못 하셨던 분들 반드시 꼭 좀, 좀 가입 좀 했으면 좋겠어요. 예. 뭐 약간 정장 입고 다녀야 되는 건 불편함은 좀 있지만, 예, 아이, 뭐, 뭐 수입이 좋아지는데 뭐 그 정도에 뭐 감안해야죠. 그 정도는. 그리고 또 소-, 저는 솔직한 얘기로 프리미엄도 많이도 하시고 또 좋은 법인도 제가 이-, 갖고 있는 그런 법인들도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좋은 콜도 많이 타시고 좀 수입 좀 많이 늘었으면 좋겠어요. 뭐 법인 기사들 늘고 뭐 카카오 프리미엄 기사들 는다고 해가지고, 예? 내 수입이 뭐 줄어드는 것도 아니고, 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laughs> 기사 뭐 대거 저 때문에 <laughs> 기가, 기사 유입이 많이 된다고. 아이, 그런 생각하면 안 됩니다. 다 정보 공유하고, 어? 이렇게 좋은 걸 이렇게 가르쳐 주면은 나중에 다 자기한테 복으로 돌아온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들도, 어, 좋은 콜 많이 타고, 예, 좀 콜도 좀, 어, 하루 매출도 매일 많이 많이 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서 내일은 또 일요일, 아, 토요일 주말이니까 또 일찍 또 콜을 준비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오늘은 일찍 들어가서, 아, 쉬면서, 아, 편집도 좀 하고, 아, 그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데 카카오 프리미어 안 하신 분, 안 하신 기사님들 지금 기회에 꼭 좀 하십시오. 아, 이거 정말 정말 제가 지금 피부에 느끼는데 나중에는 로지 쳐다보지 않을 것 같아요. 카카오 프리미어가 너무 좋아가지고. 예. <laughs> 예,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